여기.
오, 뭐야, 뭐야, 뭐야.
어서
무서워.
이거 인사드려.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된 것 같기도 하고.
아, 저 마라톤 몇 번 갔었는데, 마라톤 하시는 게 아닌가?
예.
커피 드실래요?
네, 한 잔 주세요.
커피 팔았는데 조금 식었어요.
아, 이제 제가 잘못 못 찾아갖고.
아, 이쪽에 뭐 관심이 있어가지고.
아니요, 저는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
예.
아.
아이, 찍을 것 같으면 미용실 갔다 오면
아, 잘 할 줄은 모르는데.
원래 처음 하는 사람들 다 모릅니다.
아, 그래요?
예.
사장님 직접 운영하시는 건가 보죠?
아니, 운영하는 게 아니고 동호회식으로 우리는.
아, 그래요?
그 궁금한 점 있으면 사장님한테 바로 물어봐.
어.
여기 이제 우리 선생님이시고, 여기 서예하시는 선생님 계시고.
아, 서예.
서예도 하시고, <laughs> 공방 선생님, 서예도 합치면서.
우리 목공의 공간입니다.
아, 그럼 자기 공방 그 대표님 이래 불러도 되는가요?
아, 대표.
<laughs> 회장님은 따로
사장님.
회장님.
계시고,
네, 아이, 대표.
아, 여기가 정확히 이름이 뭐라 했죠?
예목 공방요.
예목 공방.
예목 공방.
예.
그 언제 그 탄생했죠?
2006년.
본격적으로 지금 질문이 나오기
2006년.
예.
시작했습니다.
아, 그러면 요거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laughs>
사연은 엄청 긴데요.
네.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예전부터 여기 오기 전부터
예, 원래 환경연수원에서 저희들 목공을 했었어요.
음, 네.
여기 이제
2000년부터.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공간적인 문제가
서각자, 글자판에 서각자가 하고
예.
생겨가지고 그래서 못하고, 그래 내려오다가 보니까 여기가 옛날에 비어 있었어요, 사장님.
조각 저런 작업도 하고, 그다음에 저런 목 조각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양성이라는 그런 글자 저런 거
그냥 옛날에 그 목공소 예 했었다더라고요. 그래서
네.
목하는 작업하고, 저런 이런 거 테이블 만들고 이런 건 좀 해보고,
공간이 비어 있는데 그냥 와서 쓸 수 있게 해가지고 그래서부터 쭉 이렇게 계속 쓴 거죠.
아, 예.
예.
그러면 그 전에, 그러면 이쪽 분야에 대해서
종류가 여러 가지. 테이블 큰 테이블 있잖아요.
예.
관심이 많고
예.
저런 테이블
또 실력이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차리시게 되셨잖아요.
큰 것도 있는데.
예.
뭐, 그러면 요 앞으로 만들어서 회원들도 이제 그때부터 유지하고 유치하고 하셨는가요?
끝나고 나면
2000년부터 계속 있었죠.
음,
이어준 거죠.
예.
음,
이어져가지고 또 뭐 같이 갈라져가 저 어디가 고아 군부대 앞에서도 한 팀 하는 게 있고요.
예, 아, 닭발집 있는데.
조가 직접
예, 예, 예.
바깥쪽에
어,
이어서 이제 그 연수원에서 같이 하던 친구들이 이제 갈라져 가고, 그리고 또 뭐 군공대도 좀 흩어지고 좀 많이 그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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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세월이 오래되다 보니까. 예.
그리고 뭐, 저번에 그 석가 타신일 때, 이 앞에서 뭐 작품 전시회도 하는 거 봤는데, 뭐 평소에 작품 전시회 많이 하시는가요?
네. 예, 예, 예.
꾸준히 해왔는데, 여오고는 조금 자주 못했어요. 예.
예.
꾸준히 활동하느라 아무래도 회원이 많지 않으니까 역량이 좀 부족해서 이제는 좀 자주 할 계획이에요.
네. 어, 그, 뭐 회원을 또 아무나 받는 건 아닌 것 같던데 보니까 실력도 있고 관심 있는 분들만 안 받는가?
<laughs> 아, 그거요?
음,
의할까요?
여자는 이쁜 사람 받고.
<laughs> 남자는
예.
<laughs>
예.
손이, 예.
그럼 이 정확하게 이제 이 공방에서 만드는 것들이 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들은 이제 동아리 형태로 운영이 되니까 딱 한 거보다 한 선생님 선만 해가지고 쟁반이라든지 펜대 이런 거부터 그런 거 하시는 분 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목 조각, 이제 사람 얼굴 같은 거 이런 걸 절개하는 편이고요.
음, 음, 네,
이런 것도 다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서각, 그리고 자탁이라든지 다탁 같은 거 다도할 때 하는 그런 용구든지, 그리고 찻상 같은 거 이런 것까지 거의 손으로 하는 나무 제품은 거의 다 하는 편이에요.
네, 음,
지금 도마도 열심히, 지금 도마 열심히 하시는 분이고, 저 선생님은 장성 또 장성이라고, 예, 또, 예, 그러니까 자기가 제가 예, 관심 있는 분야 다 같이, 예, 그래, 해요.
아, 예. 안 그래도 많이 봤습니다. 예. 예. 얼굴이 또 장성 닮아가던데 보니까. <laughs> 예, 예.
각각.
예, 그럼 이 공방, 목공방 하시면서 보통 이제 뭐 어디 정신적으로나 뭐 육체적으로 좋은 점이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육체적으로는, 예, 정신적으로는 아무래도 제가 여러 개 배워봤지만 성취감이 되게 빨라요.
네.
그렇게 어떤 기능이 우수해서 좋은 작품이라기보다 나무가 가진 그런
아, 뭐, 얼마 안 되셨네.
음,
멋스러움과
이거 봐요.
음, 음,
질리지 않은 그런 맛 때문에 금방 찰상을 해도 되게 정이 가요.
네? 글쎄.
네.
기계를 한 것보다는.
내 동생이 찍고
음,
그래서 이제 또 이래 서각 같은 것도 이래 파다 보면은 아무 생각이 없어요.
제가 썼어요.
음, 아, 예.
무아의 직양감이 좀 강한지 몰라도 좀 그래서 재밌고 실증이 잘 안 나는 편이고, 저는 이제 제가 오래 했는데 그런 것 같아요.
음, 예. 음,
그래서 육체적으로는 굳이 망치질을 많이 하고 하니까 이런데 <laughs> 군사도 없는 거.
위험 있죠? 응.
음, 예, 예.
예, 그런 건 좋은 것 같아요. 예, 소재가 나무기 때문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어떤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요?
현대인들은 다 좋은 것 같아요.
음,
전부 다 너무 우리가 손도 많이 안 쓰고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이거는 자연의학거나 나무를 소재로 하기 때문에 조금 더 힐링이 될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소재 자체가. 예.
예. 그럼 앞으로 저 포부라든가 뭐 또 작품 전시에 대한 뭐 그런 계획 있으면 한 말씀 해주세요. 예.
포부라기는 저 개인적인 것도 있을 수 있고, 또 이 공방으로 봐서는 이제 하반기 전시회를 정식으로 한 번 더 이제 하고 싶어요.
음, 음, 네.
예.
예. 예, 오늘 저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또 차차 또 전시하면 또 구경하러 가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거 인터넷에 되는 거예요? 안 되는데.
아이고, 이제,
예?
이거 뭐 목공사네요. 그죠?
완전 목공소 그거지. 종류별로.
문제가 많이 나가지고
이건 뭐 일반 저 목공사하고 똑같네. 예.
지금 수압 대패 큰 거 작은 거
예. 여기서 그러면은 저 목공 기술 뭐 여러 가지 다 배울 수 있겠네요.
하면은 가르쳐주지. 이제 가르쳐주고 저기 저 조금 경험 있는 사람들 이런 것들도 경험 있는 사람들이 가르쳐주고 해야지. 그냥 막 하면 다치거든.
예, 예.
그러니까 저기 하는 사람들 조금 주위에서 이제 같이 해가지고 먼지가 워낙 많이 나가지고 <clears throat>
방진 마스크 쓰고.
방지 마스크 쓰고 해야지. 요쪽 편에 또 나무하고 또 다른 그게 있거든.
예. 이 장비만 해도 이거 뭐 고가인데 이런 거. 디바이스.
나무 대라는 건가 봐요.
공장이다, 그지?
여기는 개인 나무들. 이게 보통 한 장당 뭐 보통 제일 적은 게 최소한 한 5만 원 이상, 최소 5만 원 이상이라.
어유, 이 나무가요.
저런 것들 긴 거는 보통 막 10만 원 이상 뭐, 1, 20만 원씩 그냥 가는 거고.
예.
요런 것들 밑에 탁자 테이블 이런 것들은 기본 나무값만 한 4, 50만 원씩 가는 거고, 이거.
이거 나무 어디서 구해온 건데요?
지금 이 나무를 이게 말리는 거라요?
말리는 거. 이제 말려놓고.
그렇네. 그 과정이 있지.
몇 년 있다가 이제 자기 원하는 대로,
이 수분이 좀 빠지고, 그죠?
원하는 만큼 이제, 요런 것들은 이제 테이블, 탁자, 요런 것들 만들면 되고.
예. 아, 맞네.
차탁 같은 건 이제 또 작은 것들은 차탁이라도 이런 것들 만들면 되고, 이런 것들은 용도에 맞게 이제 글자를 써야 되고, 뭐 조각을 하든가 그런 쪽으로 해도 되고, 이런 것도 특별하잖아요, 이 나무가.
예. 예. 예.
먹감나무, 모양이 특별하니까 여기에 맞게끔 뭐 이런 형태를 갖다 살려가지고 이제 하는 거고. 이것도 예술적인 감각이 있어야지. 우리 같은 사람 쳐다봐도 뭘 할지 몰라요.
아, 좀 공력이 오래돼야 이제 하겠네.
<laughs> 그래, 이제 오래돼야지.
<laughs>
저걸 어떻게 사용하겠다 이게 나오는데, 우리 쳐다봐도 저거 뭐 할 게 없잖아, 이거.
예.
<laughs> 저쪽에 보면은 볼펜 만드시는 분, 샤프, 볼펜, 그 항아리, 이런 항아리하고 이런 것들을 직접 만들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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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예. 딱, 깔끔하네.
아, 이거는 좀 세밀하게 하는 건가 보다.
샤프, 요거 지금, 아니, 요거는 이제 세밀하게 하는 게 아니고, 저, 목선반 요걸 해가지고, 여기 지금 샤프 만드는, 뭐, 이거 끼우고 해갖고, 요건 사카라나 해가지고, 샤프나 볼펜, 요런 종류들, 연필 요런 종류, 요런 종류마다 이제, 뭐 요런 거 해갖고 싹 깎아가지고,
예. 예. 아, 연필. 아, 또 이래 만드는 거야. 이거 뭐, 그냥 아마추어 집단 아니고 완전 프로네, 그죠?
그렇지, 여기는 이제 저희 그렇다고 봐요. 여기 이제 나무를 여기 물려가지고 양쪽으로, 그래, 이제 이 칼 대가지고, 그렇게 해갖고 이제 싹 깎아내는 거고.
예.
회전시키면은, 이거는 회전시키고, 손으로 해갖고 이제 공구를 대가지고 깎아내는 거고.
예.
요거는 이제, 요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건데, 요거는 이제 그 치고 달아놓고 거기 용도에 맞게끔 사용하는 거예요. 요거는 볼펜 구멍 뚫고, 그 나사 받고 피스 받고 그런 종류 하는 거고.
예. 예.
안에 칼 같은 건 안에 이제 안 꺼내놓거든. 칼 종류.
좀 할수록 더 힘들잖아요.
좀 할수록 힘든 거는 힘들고 전체가 뭐
예술이 감각이 있어야겠네. 야, 이거 허리병? 멋지네.
이런 것들 만드는 것들 뭐 이 도명 같이 갖다 놓고 이런 것들도 하고 뭐 하여튼 종류가 뭐 이렇게 뭐 하고 싶은 거 나무도 많고.
예. 예. 형님 만들어 놓은 거 없어요, 지금 이렇게?
지금 만들어 놓은 건 이게 없지. 따로 이제 만들면 다 가져가지.
예.
집에 다 전실, 집에 전실 다 하고 있고.
나무가 이거 포인트네. 나무가 좋아야 이게 만들어놔도 오래 가죠.
그렇지, 나무가 좋아야지.
그래서 밖에도 있고.
밖에도 나무 뭐.
되게 넓네요. 이 전체가 다네.
이제 지금 이 집을 짓고 있어. 이 치우는 중이거든.
예.
밖에 이제 치워가지고 안에 다 치워줘야 되거든.
이 공간을요?
그래서 지금 밖에 집 짓고 있어가지고 이걸 이제 치워줘야지 우리가.
밖에 또 작업하면 또 좋겠네.
밖에 작업하면 좋긴 좋은데. <laughs>
저 뭐 버섯 키우는 나무 아닌가요?
버스 키우는 거 이건 주인이 하는 거고.
요 회원 가입하려고 하면 좀 절차 까다롭지 않은가요?
그런 거는 없고, 그러니까 이제 그 월 가입비하고 월 회비 2만 원씩 내고, 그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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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입비는 얼만데요?
가입비 몰라 3만 원인가 뭐 따로 있는 건 모르겠다. 지금 내가 어떻게 <laughs> 정모해놔가지고.
지금 가입비 너무 적은 거 아닌가? 이게 또 너무 많이 오면 이거 수용하기 힘들잖아요.
<laughs> 몰라 가입비 많이, 아니 가입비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내가 월 회비는 2만 원을 알고 있는데 가입비 얼마인지 모르겠고.
그 작업 도구도 자기 거는, 자기 칼은 자기 준비해야 돼.
자기 거는 자기가 보통 조각 칼만 하는 것도 한 10만 원 정도?
예.
그 정도 이제 들어가고, 처음 배우는 용으로 한 10만 원 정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뭘 할 건가, 그 조각을 할 건지 아니면 서각을 할 건지, 거기에 따라 가지고 이제 또 부수적으로 조금씩 들어가는 거 있고, 칼값은 기본적으로 한 10만 원 정도는 들어간다고 봐야지.
초보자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나무값이 조금 들어갈 거고, 저런 거 보고, 내가 용도에 따라서 조금씩 사면 되니까.
예. 나무는 또 자기 나무 알아서 또 구해와도 써도 되는가?
자기가 나무 구해도 되고, 배우는 거는 그냥 그런한 건 이제 주워 갖고 이제 배우고, 그다음 나 이제 작품 만들 때는 좀 괜찮은 거 구해가지고, 사가지고 이제 같이 작품 활동하는 거예요.
예. 예. 그럼, 예.
근데 다 선생님들이 다
형님은 언제부터 하셨죠, 이거?
조각한 지가 한 3년 됐고, 서각한 지가 한 2년 됐고, 나는.
예. 그럼 합의 5년.
아니, 3년 하면서 이제 같이 중복되게 한 거예요.
3년 하면서 같이, 예.
기본 한 3년은 됐지, 지금.
근데도 그래 잘 만드세요.
그죠? 에이.
한 10년 넘은 줄 알았는데.
<laughs> 만들기는 뭐, 잘 만들기는 뭐, 잘 만들어.
아이고, 오늘 뭐 멋진데 잘 봤습니다.
하여튼, 배우고 싶으면.